인기폭발. 일본 팬들에게 둘러싸인 손흥민 월클 팬서비스에 난리난 일본 열도. 토트넘 반응, 손흥민은 미워할 수 없는 선수. 손흥민, 삼십이, 토트넘, 위 스윗함에 도쿄도 매료됐다. 토트넘은 이십칠일 오후 일곱 시, 한국 시간, 일본 도쿄 국립경기장에서 제이리그 일 챔피언 비셀 도쿄와 친선전을 가진다. 토트넘 선수단은 이십사일 도쿄에 입성해 연일 강도 높은 훈련을 소화했다. 도쿄는 섭씨 삼십사 도가 넘는 기온에 습도까지 높아 한국보다 훨씬 덥다. 토트넘 선수들은 무더위 속에서도 제이에프에이가 제공한 유매훈련장에서 적응훈련을 성공적으로 마쳤다. 손흥민은 무더위에 지친 가운데서도 에너지를 돋우며 선수단에 힘을 불어넣었다. 손흥민과 함께 최고참 벤 데이비스가 훈련 분위기를 주도했다. 토트넘 공식 채널 스퍼스티비는 에스엔에스를 통해 도쿄 국립경기장에 입성한 손흥민의 모습을 공개했다. 이십육일 진행된 오픈 트레이닝에서 그라운드에 선 손흥민은 어린이 팬들을 지나치지 못하고 일일이 사인을 해줬다. 손흥민의 친절한 모습에 일본 팬들도 반했다. 손흥민은 일일이 손을 흔들어주며 팬들에게 답했다. 토트넘은 칠월 십팔일 스코틀랜드 에딘버러에서 하츠를 상대해 오에서 일로 이겼다. 이십일에는 런던에서 퀸스파크 레인저스를 이에서 영으로 눌렀다. 이. 손흥민, 토트넘 톱 선발, 일 심장 도쿄 뚫는다. 비셀 고베전 라인업 발표. 캡틴 손흥민, 삼십삼, 토트넘 홋스퍼, 이 아시아 투어 첫 번째 경기에 출전한다. 일본, 심장, 도쿄 원정길에서 최전방에서 골망을 조준하며 토트넘 공격을 이끈다. 상대는 제이리그 사 위 팀 비셀 고베다. 토트넘 홋스퍼는 이십칠일 오후 일곱 시 일본 도쿄 도쿄 국립경기장에서 비셀 고베와 아시아 투어 프리시즌 첫 번째 경기를 치른다. 토트넘이 상대할 비셀 고베는 제이리그 사 위 팀이다. 경기 전 선발 라인업이 공개됐다. 굴리엘모 비카리오, 아치 그레이, 벤 데이비스, 에메르송 로얄, 페드로 포로, 파페 마타르 사르, 이브 비수마, 제임스 메디슨, 데얀 쿨루셉스키, 손흥민, 브레넌 존슨이 선발로 출전한다. 손흥민은 이천이십삼에서 이십사 시즌 엔지 포스테코글루 감독이 지휘봉을 잡은 뒤 최전방에서 공격 포인트를 노렸다. 한동안 팀 구 번 포지션을 지켰던 해리 케인이 바이에른 뮌헨으로 떠나면서 가장 공격력이 좋은 손흥민에게 톱자리를 맡겼다. 토트넘은 프리시즌에 하츠와 큐피알을 제압하며 기분 좋은 출발을 알렸다. 비공식 연습 경기에서의 멀티골 이후 프리시즌 경기에서 아직까지 득점포를 가동하지 못한 손흥민이 이번 경기에서 골망을 흔들 수 있을지 주목된다.
전반기엔 프리미어리그 선두에 큰 힘을 더하며 공격 포인트를 쌓았다. 손흥민은 매번 좋은 경기력을 보였고 개인 통산 네 번째 열 골 마이너스 십 도움 클럽에 들어갔지만 후반기 손흥민 톱전술은 상대에게 읽혔다. 전반에 톱에서 뛰다 후반에 메인 포지션인 측면으로 이동하면 더 좋은 공격 조합이 나오기도 했다. 포스테코글루 감독도 최전방 공격수 고민을 하고 있다. 올해 여름 토트넘의 상업적 수익은 일억 팔천사백만 파운드, 약 삼천이백팔십일억 원에서 이억 이천팔백만 파운드, 약 사천육십육억 원로 사천팔백만 파운드 증가했다. 치그레이, 루카스 베르그발을 영입했고 강원 에프씨 양민혁과 계약에 근접했다. 젊고 유망한 공격수를 확보한 토트넘은 유벤투스 공격수 페테리코 키에사로 방점을 찍을 계획이다. 한편 토트넘은 비셀고베전에 전문 중앙 수비 없는 조합을 꾸렸다. 크리스티안 로메로, 미키 판 더 펜이 유월에 각각 남미축구연맹 코파 아메리카와 유럽축구연맹 유럽축구선수권대회에 출전해 휴식 차원에서 프리시즌 아시아 투어에 불참했다. 엔제 포스테코글루 감독은 풀백 데이비스와 에메르송에게 중앙수비 임무를 맡겼다. 지난 시즌 중반 중앙수비들이 줄 부상에 신음했을 때 뛰어본 자리라 딱히 어색하진 않을 전망이다. 손흥민, 정우영 코리안 리거를 포함하여 레알 마드리드, 맨시티 등 유럽 강호들이 나서는 프리시즌, 에스포티비 프리시즌 풋볼, 생중계는 티비 채널 스포티비 프라임과 스포츠 오티티 서비스 스포티비 나우에서 독점 생중계된다. 삼. 토트넘, 손흥민 덕에 칠백팔십억, 초대박, 그런데 왜 재계약 노? 이상하네. 토트넘 홋스퍼가 주장 손흥민으로 인해 칠백팔십억 원이 넘는 수익을 얻을 것으로 보인다. 새로운 후원사 계약에 손흥민의 영향력이 큰 역할을 했다. 영국 매체 티비알 풋볼은 이십칠일 한국 시간 토트넘이 손흥민 덕분에 경기장 밖에서 사천사백만 파운드, 약 칠백팔십오억 원 위 재정적 이익을 챙겼다. 며 손흥민이 토트넘의 새로운 상업계약 체결 핵심이었다. 고 전했다. 매체는 이어 토트넘은 이천이십이 년 한국 프리시즌 투어의 공식 스폰서로 여행 가방 회사를 택했다. 이십사일 토트넘은 그 회사와 계약을 갱신했다고 발표했다. 며 손흥민은 이 년 넘게 이 회사의 글로벌 브랜드 홍보대사로 활동했으며 이것이 양측의 파트너십을 확대하는 촉매제 중 하나가 됐다. 고 덧붙였다. 토트넘의 손흥민 영입은 선수로서의 가치뿐만 아니라 마케팅적으로도 엄청난 성과를 거두고 있다. 손흥민은 경기 내적으로나 외적으로 모두 구단의 선물을 안기며 자신의 영향력을 과시하고 있다.
매체는 특정 지역 출신 선수를 영입하는 데 따른 상업적 이점은 때때로 과장될 수 있지만 토트넘 손흥민의 경우 그의 영향력은 입증할 수 있을 만큼 엄청났다 며 토트넘 이사들은 손흥민 영입 이후 동아시아에서의 성장에 대해 공개적으로 언급했고 토트넘은 이 지역에서 가장 큰 지지를 받는 클럽 중 하나가 됐다 고 설명했다. 토트넘은 손흥민으로 인해 아시아 투어도 계획하게 됐고 성공적인 투어를 보내기도 했다. 토트넘은 지난 이천이십이 년 여름 한국에 방문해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팀 K리그와 경기를 치르고 수원 월드컵 경기장에서 스페인 세비야와 경기를 펼쳤다. 한국 투어로 재정적인 이득을 본 토트넘은 이번 여름에는 아시아 투어를 진행한다. 일본을 거쳐 한국에 들어오는 일정이다. 토트넘은 이십칠 일 일본에서 제일 리그 챔피언인 비셀 고베와 친선 경기를 치르고 한국으로 들어와 서울 월드컵 경기장에서 삼십일 일 팀 K리그, 팔월 삼 일 독일 바이에른 뮌헨을 차례로 만난다. 경기 이전에도 공식 인터뷰나 오픈 트레이닝 등 사전 행사가 펼쳐진다. 손흥민의 마케팅 효과는 아시아에서만 누릴 수 있는 것이 아니다. 영국 현지에서도 그의 영향력을 알 수 있다. 이공이삼에 이공이사 시즌에도 토트넘 유니폼 최다 판매의 주인공은 주장 손흥민이다. 손흥민을 보기 위해 경기당 삼천 명 정도의 한국 팬들이 토트넘 홈구장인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을 방문하는 것으로 알려졌다. 손흥민이 모델로 있는 여행 가방 회사와 새로운 계약까지 체결해 토트넘은 손흥민의 영향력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계기가 됐다. 하지만 토트넘이 손흥민에게 대우하는 것은 아쉬움이 남는다. 축구적으로도 구단 레전드로 다가가는 손흥민이지만 토트넘은 그와 새로운 계약을 맺을 생각이 없어 보인다. 이적시장 전문기자 벤 제이콥스는 지난 십육 일 에스엔에스를 통해 토트넘은 올여름 손흥민과 일 년 계약 연장을 발동해 이천이십육 년까지 클럽에 머물게 한다 며 현재 계약은 이천이십오 년에 만료되지만 토트넘 주장은 계약은 십이 개월 더 연장될 것이라고 말했다. 손흥민의 일 년 연장 계약 조항 발동은 지난 오월부터 알려지기 시작했다. 이천이십삼에서 이십사 시즌이 끝나고 새로운 계약을 맺을 것이 유력했던 손흥민과 토트넘이 새로운 계약을 맺지 않고 내년 여름 만료되는 계약의 일 년 연장 계약 조항을 발동한다는 내용이었다. 이 소식이 알려지며 토트넘이 손흥민을 파는 것이 아니냐는 얘기가 나왔고 동시에 여러 팀과 이적설에 휘말렸다. 조세 무리뉴 감독을 선임한 튀르키예 페네르바체와 여러 사우디아라비아 클럽이 손흥민의 영입을 원했다. 토트넘의 다니엘 레비 회장은 손흥민의 페네르바체 이적설은 거짓이라며 그가 페네르바체로 갈 일이 없다고 했으나 사우디 리그 이적설과 관련해서는 어떠한 입장도 내지 않고 있다.
손흥민은 이천이십삼에서 이십사 시즌을 성공적인 시즌으로 마무리했다. 그는 리그에서 열일곱 골과 열 개의 도움을 올리며 자신의 프리미어리그 세 번째 십에서 십을 달성했는데 프리미어리그에서 이 기록을 달성한 선수는 단 여섯 명뿐이다. 구단 기록도 세우고 있다. 그는 열일곱 골을 추가해 토트넘에서만 백육십이 골을 넣어 구단 역대 최다 득점 단독 오 위에 올랐고 구단 열네 번째로 사백 경기 출전 선수가 됐다. 손흥민의 활약이 대단했던 것은 지난해 여름 구단 최초로 비유럽인 주장이라는 직책도 잘 수행하며 개인 기록도 쌓았기 때문이다. 그는 주장으로서 선수들을 잘 이끌며 좋은 팀 분위기를 만들었고 골키퍼 굴리엘모 비카리오는 손흥민을 빅보스라고 칭하기도 했다. 축구 내외적으로 영향력이 엄청난 손흥민과 종신계약을 맺는 것이 당연해 보이지만 토트넘의 움직임은 그렇지 않다. 손흥민이 토트넘에 가져다주는 경기 외적인 수익만 고려해도 재계약을 맺을 충분한 이유가 된다.